자, 그래서 정답은 뭐다? 당연히 산, 상쇄 간섭이죠. 음, 보강 간섭은 소리를 키우는 건데 noise canceling 자체가 소, 소리를 없애자는데 당연히 상쇄 간섭을 운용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이 부의 첫 파트 볼게요. 이 그 이면이 behind 뒤에 있는 거죠. 노이즈 canceling 헤드폰 이면에 있는 그 과학 원리에 대해 또 세- 살펴보는데 어, 여기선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예요. 우리 앞에서 봤던 이 부분보다는 조금 디테일이 한 스푼 추가됐다. 한번 가볼게요. 상쇄 간섭이 사용돼요. noise canceling 어떤 특징에 있어서, 헤드폰의 특징에. when 뭐 할 때? 우리가 이제 음악을 들을 때. 좋아요. 정답 나왔어요. noise cancellation은 상쇄 간섭을 사용한다. 자, 전치사구가 앞에 나오면 도치가 벌어지죠. 헤드폰 안에서 마이크로폰과 noise canceling 회로가 있어요. 근데 그 마이크로폰은 소리를 픽업해서요. 외부로부터. 그리고 이 회로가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 소리들을. 여기 to부정사 결과용법이에요. 그 결과 이제 opposite sound wave, 반대 음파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외부에 트럭이 빵빵거리는 소리가 이렇게 나와. 그럼 이제 마이크에서 이런 소리를 만들어서 상쇄를 시킨다라는 겁니다. 이게 noise cancellation의 이제 원리라는 거죠. 자, 예시 볼게요. 여기서부터 순서 끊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외부 소리가, 자, value란 단어도 가치란 뜻만 있는 게 아니라 값어치, 값, 가격 이런 뜻도 있어요. 자, 플러스 일 값을 간다고 가정을 해보자. 아, 외부 소리가 지금 플러스 일 값을 간다 가정해보자. 그럼 회로가 당연히 어떤 값을 발생시킬까? 반대 소리 마이너스 일 값을 발, 발생시키겠죠. 어, 네가 그러면은 난 마이너스 일을 발생시킬래, 이런 식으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그 값을 이제 스피커한테 전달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돼서 이것이 cancel out, 뭔가 상쇄시키는 거예요. 원치 않는 소음, 이런 그 외부 소음을. 심지어 noisy한 환경에서도. So 따라서 너는 들을 수 있는 거죠. 음악 소리를 명확하게, 뭐 없이? 볼륨을 키우는 것 없이. 그쵸? 이게 바로 noise cancellation의 매력이고 여기까지 내용은 뭐다? 이렇게 상쇄 간섭 원리를 사용해서 noise cancellation 작동시킨다 정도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단 가볼까요? B. 그런데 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easy하진 않아. 완전히 제거하긴 easy하지 않대요. 외부 소음을 이 기술로. 여러분들 경험해봤겠지만 뭐 트럭 소리가 나는데 그 트럭 소리가 완전 사라지는 건 아니야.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만 뭐 이게 완벽한 일치가 이렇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 값이 된다 해도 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좀 드물다라는 건데, 자, 일단 근데 여기 좀 다른 이유가 있어요. 왜 완전히 제거하기 힘든지에 대한 이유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면 완전한 noise cancellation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 회로가 반드시 convert A into B 해야 돼요. 그러니까 A를 B로 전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리를 디지털 데이터로 바꾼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해요. instantly. 선생님 밑에 immediately도 적어둔 겁니다. 즉각적으로 반대 소리를 스피커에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무슨 얘기인지 이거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회로가 디지털 데이터로 소리를 바꾸고 그 다음에 즉각적으로 전달해야 돼. 자, 플러스 일이 나왔어. 마이너스 일로 바로 바꿔주고 이거를 이 플러스 일이 올 때 즉각적으로 맞받아쳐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어, 자, 그려지진 않겠지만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As soon as가 이제 뭐뭐 하자마자죠. 그 소리가 마이크에 도달하자마자, 어, 이 지금 외부 소리 마이크에 도달하자마자 바로 그냥 반사를 해줘야 돼. 바로 그 상쇄 소리를 내뿜어 줘야 되는데, 자, 따라서 여기부터 C입니다. 이러한 noise cancellation technology는 어디 효과적이다? 자, 이 단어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이 지문은 지금 여기 여기 파트 전반적으로 어휘 나오기 좋다고 보거든요. 그랬을 때 가장 핵심적인 어휘가 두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이 instantly랑, 자, 이 instantly 너무 중요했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이 predictable이에요. 자, 왜 그렇게 되냐면 일단 예측 가능한 소리, 뭐와 같은? 여기도 소리예요. 사운드. 자동차 엔진이나 지하철 엔진 that 발생하는 규칙적으로. 자, 이, 이 단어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으로 또는 over a period of time, 일정 시간에 걸쳐. 자, 왜 이 단어들이 중요할까요? 음, 잘 보세요. 만약에 이 플러스 일 값이 나왔다 갑자기 어떤 어떤 소리는 또 음파 또 달라. 어떤 소리는 또 음파가 막 이렇게 와. 어떤 소리는 막 되게 불규칙적이면은 이 delay가 생기겠죠. 어, 얘에 대한 상쇄간섭 따로 만들고 얘에 대한 상쇄간섭 따로 만들고 얘에 대한 상쇄간섭 따로 만들면 이거 힘들잖아. 근데 이제 자동차 엔진 같은 경우는 계속 웅웅웅 거리는 게 계속 되니까 어 그게 계속 온다? 그럼 나는 똑같이 계속 대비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비유인지 알겠죠? 즉각적으로 만들어내려면 예측 가능한 소리여야 되고 규칙적으로 발생하는 소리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상쇄간섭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데 그러나 상대적으로 덜 효과적이라는 거죠. inconsistent한 사운드. 이 단어도 너무 중요한데 얘는 지금까지의 결과 반대 단어죠. inconsistent는 불일치하는이니까 뭔가 좀 일관되지 않은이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predictable한 게 아니라 좀 일관되지 않은, 지금 밑에 적은 랜덤 또는 arbitrary, arbitrary가 이제 임의적인 거거든요. 어, 그런 소리에는 좀 덜 효과적일 수 있다. such as를 어떤 소리? 사람들이 너와 이제 가까이서 이야기하는 소리. 어, 사람들이 너와 가까이서 이야기하는 소리는 사람들의 톤은 계속 다르잖아요. 자동차 엔진 소리는 계속 일정하다고 해도 사람들의 소리는 계속 바뀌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좀 힘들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 이 부분이 이 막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막바지. 여기 인스 여기 부분부터 이 to achieve 여기부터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어휘 포인트나 이제 빈칸 포인트 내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물론 저번 시험에서 이제 교과서가 내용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어, 이번에는 여기 포인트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순서나 문장 삽입 같은 거 잘 기억해주고 여기에 지금 요지를 생각해보면 뭘까요? 그냥 이 noise cancellation이 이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리고 이 완전한 noise cancellation을 달성하는 것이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 좀 설명한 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 근데 이제 이 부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이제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찬현티비 삼 부로 일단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삼 부에서 뵙시다.